11번 오른쪽 도수분포표는 또 사람을 미치게 하네요. 우리나라 국립공원 중에서 29의 문화재 관람료를 분발합법 분발법 한 거고, 1번 이 자료에서 계급값 곱하기 도수의 총합을 구해보자. 그럼 계급값부터 구해야 되는데 시대를 거슬러 2년 전으로 가서 어떻게 했습니까? 계급값은 너와 첫 번째 계급 너와 너의 평균을 쓰라 했지. 그 2500을 평균을 쓰면 계급값 여기 써볼게. 1250. 여기는 그러면 얼마겠어? 1750. 여기는 다시 2250, 2750, 3250 이렇게 예쁘게 적어줄 수 있니? 그래놓고 1번 문제가 뭐야? 계급값 곱빼기 도수의 총합을 구하여라. 이 짓을 하라는 거지. 1250 곱하기 2 플러스, 그지? 그 다음에 1750 곱하기 1 플러스 2250 곱하기 8 플러스 2750 곱하기 4 플러스 3250 곱하기 5. 요거 계산해 주라는 말이고, 1번 문제가 요거 계산해 주면은 49,500원 나온대요. 49,500원 이렇게. 1번 됐고 2번 갑니다. 계급값이 1750인 계급의 편차를 M이라고 하자. 그래서 그럼 계급값이 1750인 계급이 여기네, 그지? 여기. 그래서 여기에 변량은 1750원이잖아 지금. 닌 도수고. 그럼 편차를 어떻게 구해? 1700, 야, 미친놈. 죄송합니다. 빨간 글씨. 편차는요, PVP잖아. 편차는 변량 마이너스 평균이고, 도수분포표 상에서의 변량이라는 것은 계급값이잖아. 그잖아. 그러면 누구의 편차? 계급값이 1750 너 부분의 편차를 구해달래. 그럼 변량에 뭐 집어넣으라고? 1750이고 평균을 빼려고 봤더니 평균이 없는데 1번 문제에서 계급값 곱빼기 도수가 여기 있으니까 니를 전체 도수 20으로 나눠버리는 니가 평균이겠지, 그지? 그 평균을 구해주면 계산해줘. 계산 얼마야? 암산 2475. 어우, 암산 잘해. 그럼 여기 2475의 평균을 빼주라는 소리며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725 이렇게 M 구했네, 그지? 두 번째, 계급값이 3250원인 녀석 어디야? 요 부분이지, 그지? 그럼 그 녀석의 편차를 n이라고 하니까 n은 변량 3250원짜리 인정? 빼기 평균 2475 계산하라는 소리며 계산해주면 얼마다? 775이다. 뭐 해주라고? 따라서 m 플러스 둘이 더해줘 이거지. N은 마이너스 725 플러스 775. 계산 다 하면 얼마 나온다? 50. 이렇게 나오네요.